신고합니다. 필승! 하사 이유미.
그 새로운 여하사 우리 3팀 팀장으로 온다는 소문이 있던데.
무슨 기집애가 팀장을 맡아.
3서대 3팀 집합 안 해!
필시!
실전에서 위장 전술이 가장 기본이라는 건 여러분도 다 알 것이다.
오늘도 죽기 좋은 날씨다! 우리 수색대는 최고 중에도 최고가 모인 부대라 남자건 여자건 최고야. 이유미 하사 앞으로 다 박수!
선배님, 옷 벗으셔야겠습니다.
불려시 같은 것.
그 여자라서 인정받을 생각은 꿈도 꾸지 않는 게 좋을 거다.
올챙이 같은 녀석, 네가 물을 끓여?
7명 중 5명 실종입니다.
우리는 어째 되는 겁니까?
각조는 실전 경계 정책을 한다.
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고요? 지금 실전이야! 그런 거 따질 때야!
이 녀석들 살려서 탈출하는 게 너의 임무다.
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포기 안 합니다!
이유미.